조선중앙통신은 지난 십삼 일 한국의 이천십사 호국훈련을 비판하면서 한국의 군사훈련으로 인해 연평도 포격전 재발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朝中社的文章称，军事分界线一带的韩国士兵 全部参加 会演习。
조선중앙통신은 이날 논평을 통해 군사분계선 일대의 모든 남조선 병사들이 훈련에 참가했다며 우리 공화국을 침략하기 위한 예비전쟁, 핵시험 전쟁으로서 그 규모와 내용은 서해 다섯 개 섬을 지옥으로 만들었던 연평도전의 교훈을 망각한 위험천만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韩国已 经演化为活跃。
논평은 또 이 엄중한 사태에 큰 경고를 보낸다며 한국이 도발적인 해상 포격을 시작한다면 우리는 즉시 물리적인 대응을 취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밖에 조선 조국평화통일위원회는 십이일 성명을 발표해 한국군의 호국훈련은 조선이 용인할 수 없는 군사적 도발이라며 조선 민족과 국제사회는 한국의 조선 침략 연습을 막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 일 조선과 한국은 연평도 일대에서 포격전이 일어났으며 양측은 서로 상대방이 먼저 포격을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사건으로 한국군 네 명이 사망하고 이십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측은 지금까지도 사상 상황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연평도 포격전은 조선 전쟁이 끝난 후 남북 사이에 일어난 가장 큰 군사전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